이지수능교육은 나에게 발판이다. 이지수능교육을 통해서 제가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입학한 대학을 통해서 제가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발판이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법학과에 합격한 고은비입니다. 이지수능교육은 일 대일 과외이기 때문에 자신이 약점을 잘 선생님께서 짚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논술은 사실 기대를 별로 하지 않고 있던 부분이었어요. 그 제가 정시 전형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시는 그냥 약간 버리는 카드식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논술 수업을 선생님과 듣고 나서 아, 해볼 만한데라고 생각도 되었고, 또 선생님께서 제 글쓰기 강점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잘 짚어주셔서 글을 더 잘 쓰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논술이 다들 문이 좁다고 말을 하는데 그것 또한 사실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역전 가능성을 노려볼 수 있는 전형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 수시로 딱히 써볼 게 없다 하면 저처럼 논술 이렇게 잠깐 준비하시거나 예시 답안 같은 거 보시면서 참고해서 글을 써서 실력을 조금씩 키워나가셔서 시험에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처음에 기초가 거의 없었던 저를 데리고 계속 이렇게 이끌어 나가주시려고 노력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제가 논술로 합격한 게 저의 실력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뿐입니다.